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신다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십니다. 두드려라, 어, 두드려라, 음, 찾으라, 음, 음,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아멘.
뭘 주신다? 좋은 것 주신다. 그럼 그 좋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똑같은 말씀을 이제 마, 아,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그렇죠?
아멘.
네.
아멘.
그러면 자식에게 뭘 주고 싶어요?
주.
아, 좋은 거지. 나는 못 먹어도, 그렇죠? 나는 못 먹어도, 나는 못 가져도 누구에게는? 자식에게 좋은 것. 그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렇죠?
아멘.
좋은 것, 음, 음, 좋은 것, 예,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뭘 주시리라? 성령. 너 구하는 자에게 뭘? 성령.
아버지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십니다. 예, 하나님이 주셨기에 우리는 누리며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진짜 참 배불리들, 배고픈 사람 별로 없어요. 물론 이제 좀 어려운 사람들도 있죠. 또 그, 이, 이 뭐야, 소년 소녀 가장 같은 경우 참 어렵죠. 누가 갖다 주지 않으면 뭐해요? 뭐, 뭐. 근데 이제 지금은 그래도 사회복지가, 그래서 굶어 죽는 사람은 그래도 혹 가다가 있었을지 몰라도 우리나라 그래도 굶어 죽는 사람은 없죠. 왜? 금, 알면 동사면서 바로 갖다 뭐, 뭐, 뭐 쌀은 뭐, 우리나라 쌀은 뭐예요? 아주 차고도 넘치잖아요. 원래 이제 쌀 소비량이 줄어드니까. 그리고 몇 년째 지금 뭐예요? 풍년이요. 그렇죠? 몇 년째 풍년입니다. 거진, 그렇죠? 흉년 소리 들은 지, 아유, 쌀 뭐 안 됐다는 소리 들은 지가 언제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우리나라 하나님께서 참 풍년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올해도 풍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금 세상의 날씨가 뭐예요?
아버지. 안 좋아요.
아, 안 좋은 게 아니라 많이 변해야지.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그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가 뉴스에 통해서 아마 들으신 분 계실 거예요. 그 배가 그 지금 남해안에서 올, 올 이달, 이달 지금 삼월달 시작한 때 얼마도 안 됐잖아요. 근데 일곱 척인가? 그게 지금 침몰 또 이렇게 뭐 뒤집어지는 거, 그렇죠? 뭐 이 침몰되고 이게 좌초되고 해서 지금 많은 몇 명이 죽었어요, 그렇죠? 몇 명, 일월부터 생각하면 지금 많대요. 일월부터 하면 진짜 많더라고요. 그럼 왜 이렇게 얼마 전에는 지금 그 뭐예요? 욕지도인가요? 그, 그 다음에 거제도 그렇죠? 욕지도 거해성에는 백구 톤짜리. 여러분 백구 톤이면 뭐예요? 우리 주집사님 백구 톤이면 그래도 아들이 아드님들 다 배 타고 있으니까 백구 톤이면 작아요, 커요?
어, 중간, 그치, 그쵸. 뭐 소형배는 아니요. 백구 톤이면. 그러면 웬만하면 뭐해? 안 넘어가요. 근데 그 백구 다 넘어갔어요, 이번에. 백구 톤짜리도. 예, 백구 톤짜리 넘어갔습니다. 어, 그, 그 어선의 무슨 회, 회장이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어선들 저기 하는. 그 사람이 나와서 바다가 바뀌었대요.
어.
지금 작년 매장, 지금 바다가 뭐예요? 바뀌었대요. 우리나라 바다가 마치 베링해처럼 어떻게 손 쓸 수도 없이 뭐예요? 그 바람 앞에 배가 뭐예요? 그 넘어간다는 거예요. 예, 지금 미국은 난리예요. 그렇죠? 아주 난리입니다. 예, 비 오지 않던 그 네바다 사막에 비가 와가지고, 예? 예, 뭐 그냥 뭐 물바다가 되고. 예, 세상 기후가 뭐예요? 언제 우리나라도 뭐예요? 뭐 한재가 오든지 가뭄이 와가지고 몇 년만 뭐해요? 몇 년만 예, 흉년 들어버리면 우리나라 지금 쌀 뭐 보유량이 엄청나다는데 그거 다 뭐해요? 없어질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멘.
좋은 것 주시는 분이 누구? 우리는 알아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이 모든 이, 이 나라의 예, 이 곡식의 축복, 경제의 축복을 허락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이 민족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고, 할렐루야. 우리 가정에 좋은 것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인정하고 사는 사람하고 그냥 어우 그냥 뭐 자연스럽게 됐네, 뭐 자연적으로 주... 여러분, 자연 준 거 아니에요. 조상이 준 것 아니에요. 누가 주신 거예요? 좋은 것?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걸 믿을 수 있고 이걸 인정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분명히 좋은 것 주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 땅에서 쓸 것 하나님께서 분명히 좋은 것을 채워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더 좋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성령.
아멘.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응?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예? 좋은 것을 주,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뭐예요? 그 좋은 것이 뭐예요? 성령을 주시리라. 근데 성령을 어떻게 주신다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 디도서 삼 장에 보니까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은 누구로 말미암아 임합니까? 예수 믿어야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 안 믿는데 성령 임하는 거 보셨어요?
아버지.
여러분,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이 와서 처음으로 하시는 일을 우리로 예수 믿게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령이 없으시, 없이는 여러분 예수를 주로 시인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왜? 내 지혜로 어떻게 예수 믿어요? 여러분, 내 지혜로 예수 믿을 수 있어요? 말도 안 돼. 어떻게 처녀가 아기를 낳아?
아니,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낳아? 처녀는 아기 낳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근데 처녀가 아기를 낳았대. 아, 세상 사람들 들으면 뭐예요? 기가 찰 얘기지. 무슨 저 사람들은 무슨 딴 나라 사람, 다 달나라 사람이야? 아니, 어떻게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것을 믿어? 예? 믿어? 아, 예수가 바다 위를 걸었대. 아이고야, 신화도 그런 신화 없다. 바다 위를 누가 걸어요? 예? 여러분, 여러분, 우리 저기 뭐예요? 원천, 원천 저수지. 예? 그 광교저수지 지금 바뀌었죠? 광교저수지로. 광교저수지에 가서 아무리 해도 걸을 수 있어요? 없어요. 가 그냥 다 듣, 딛는 순간 뭐예요? 물에 빠지지. 어느 누가 걸어요. 근데 뭐예요? 예수가 바다 위를 걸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죽으심은 나를 위하여 죽으신 죽음이요, 그 피 흘리심은 나의 죄를 씻으시기 위하여 죽으신 죽음이요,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다, 아버지.
이걸 어떻게 우리 지식으로 믿어요? 우리 경험으로도 믿을 수 없고 지식으로도 믿을 수 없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로 예수를 믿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질 때에 이제는 우리를 그 믿음 가운데 인도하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어떻게 하십니까? 풍성히 부어주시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요, 우리에게 성령의 풍성히 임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뭐예요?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할렐루야. 여러분, 예, 우리가 어떻게 새벽을 깨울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새벽을 깨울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는 어두움 속에서, 그냥 어두움 속에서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다가 그렇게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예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성령이 충만할 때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찬송을 드릴 때, 여러분, 사도 바울과 실라가 자기들의 힘으로 찬양했겠습니까? 자기들의 힘으로 기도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성령이 기도하게 하심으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성령이 기도하게 하시니까 여러분 감옥에도 기도할 수 있고, 쓰라린 육신, 그 피가, 피가 나는 철철철철 등원에서 피나는 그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이기고 기도할 수 있고 성령의 힘으로 찬양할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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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랬으니까 뭐예요? 착고가 풀리는, 새벽을 깨우는 힘을 그래서 얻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성령의 풍성함을 내게 내게 부어 주리라.
아멘.
여러분, 부어주니까 부어주니까 칠 절 우리로 저의 은혜를 모하여 시
아멘. 주여.
아버지 주시옵소서.
여러분, 무슨 힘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람들은 그래요. 돈만 있으면 살아간다. 예, 멋지게 살 수 있지.
주님.
어, 뭐 멋지게 살 수 있어요. 뭐, 돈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데요. 돈의 힘은 사람들을 내 앞에다 뭐해요? 꼼짝 못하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나만 바라보면서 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합니다. 그들의 모든 수중을, 어, 돈 있는 사람은 사람 불러다가 수중 들게 하고 그 사람 아주 수중 뭐해요? 잘 들겠지. 아주 수중 뭐, 뭐 기가 막히게 수중 들겠지. 내가 하고 하라는 대로 뭐해요? 아, 내가 죽으라면 죽는 힘까지 뭐해? 하지. 그러니까 돈의 힘으로 바로 살아가려고. 왜 세상은 돈의 힘이 있어야 된다. 권력의 힘이 있어야 된다. 예, 그렇게 멋지게 살다가 죽은 후에 목숨이 딱 끊어지는 그 순간 어디서 깨어나요? 예, 여러분 그 사람 다 지옥에서 깨어나지. 왜? 돈의 힘으로 살아간 사람이니까. 여러분, 우리 절대로 우리는 세상에 바라는 그 힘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힘이 있으므로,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온 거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께 모여 예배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의 힘을 주시옵소서. 은혜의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분, 은혜에게는, 은혜에는 힘이 있어요. 모든 것을 감당할 힘이 여러분 은혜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에는요 새벽을 깨울 힘이 있는 거잖아요.
아멘.
여러분, 다윗이 무엇으로 새벽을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은혜가 충만, 성령의 은혜가 충만할 때 그 은혜의 힘으로 새벽을 깨우는, 할렐루야. 걱정과 근심에 묻혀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그 은혜의 힘으로, 할렐루야, 이제 보이지 않던 소망이 보이는 거잖아요. 은혜의 힘으로 의롭다 하심을, 예, 의롭다 하심을. 여러분, 우리는 의인 아니요. 우리 죄인이에요. 우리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 죄인이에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너 의인이야. 칭의, 그게 칭의예요. 그게 칭의. 하나님이 칭하여 주신 거예요. 내가 의롭기 때문에 의인이에요? 사도 바울 말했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예수.
나는 여러분 마지막 그 고백하는 그 고백이 나는 죄인의 뭐예요? 더 은혜 안에 깊이 깊이 들어가니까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죄가 뭐 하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은혜가 없을 때는 바위 덩어리만한 게 죄라고 보인대요. 바위 덩어리만한 게. 그, 아, 이게 이게 죄구나, 죄구나. 그런데 은혜의 빛 앞에 탁 비치니까 먼지, 먼지만한 것도 다 뭐로 보여요?
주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나는 죄인의 죄인 중에 괴수다. 왜? 은혜 속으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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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니까, 예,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죄인 중에 뭐 사도 중에 작은 자? 아니 내가 내 성도 중에 그 작은 자? 이제는 아니요. 그게 아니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
아버지.
그 밝은 빛 앞에 가니까 먼지카라, 먼지만한 죄까지도 뭐해요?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너는 의롭다. 예? 참 부족해요 우리, 그렇죠? 예? 죄 안 질 것 같은데 또 짓고 죄, 죄 짓고 앉아있잖아요. 한 주간 뒤돌아보면 뭐만 보여요?
주.
죄만 보이잖아요. 죄만 보이잖아요. 예? 그런 우리를 뭐하다? 의롭다 하심을 얻어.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내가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너는 의인이하고 칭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다 의인 되셨어요. 왜? 하나님이 너는 의인이야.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너는 의인이야. 그래서 너는 나의 자녀가 됐고 너는 내가 만든 저 천국에 너를 내가 데려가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그게 친구의 축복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은혜가 왜 내가 성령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야 됩니까? 내가 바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근데 그냥 은혜만 얻어요? 의롭다 하심을 얻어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영생의 소망을 달아. 뭐가 보여요? 여러분 성령을 하나님께서 부어 주셔야 이제 뭐가 보여요? 소망이 보여요.
아멘.
어떤 소망? 썩어질 소망? 이 땅에 사라질 소망? 아니요. 어느 소망이요? 썩지 않을, 베드로전서에 있는 말씀은 썩지 않을 소망, 하늘의 소망이 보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뭘 보시면서 살아가실래요? 그냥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그냥 세상 사람들이 갈망하는 그 소망 속에서 바라보고 그것만 이루어지면 아이 좋다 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늘의 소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소망을 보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주님.
여러분 하늘의 소망을 바라봐야 걱정 근심을 이겨요.
아멘. 아멘.
여러분 걱정 근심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 줄 아십니까? 왜? 안 될 것 같아. 손해볼 것 같아. 어려움 많이 당할 것 같아. 그러니까 뭐해요? 그냥 걱정 좀 마. 지난번에 우리 잠깐 말씀드렸던 그 안산에 있는 목사님 이제 교회 이전 이제 하는데 이제 걸림돌 하나 생긴 거예요. 뭐가? 지금 있는 교회. 네? 처음에는 주인이 아 다른 데 내놓지 말라고 이제 내가 다른 사업 다른 사람한테 내가 넘길 거라고. 근데 요새 건물이 뭐 비는 게 뭐예요? 많지. 예, 교회 말고 이제 다른 걸로 줘서 뭐 하려고? 예, 더, 이, 더, 더 이제 세액을 좀 더 받으려고. 그런 그 양반이 얼마나 욕심쟁인지. 아, 대단해 하여튼간.
거기 물 새는데 그것도 안 고쳐줘요. 그리고 세 많은 그냥 막, 네, 예, 얼마나 세, 하여튼 그런 분인데, 그러니까 더 이제 세를 좀 받으려고 했는데, 또 나가라. 근데 이거 여러분, 만약에 그 다른 사람에게 내주면 그 있는 검, 그거 거기 들어있는 그 모든 걸 다 뭐 해야 돼요? 철거해야 되죠. 원상복구. 그쵸? 그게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원상복구. 그거 몇천 들어가요. 그거. 거기 있는 거 뜯어내고 그걸 다 버리려면요, 한 몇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주인의 마음을 바꿔놓으셔가지고 교회를 내놓으세요. <laughs> 왜? 안 나가니까 자기가 해도 사람이 안 오니까. 그러니까 저 교회를, 그 교회를 내놔서 뭐 여러 이제 사이트가 있어요. 교회에 이제 어떻게 하면 그랬는데 사이트가 있어서 거기다가 올리고 몇 군데다 올렸는데 뭐예요? 안 오네. 또 와서 뭐 보고는 뭐해요? 세가 너무 비싸다고. 왜 다른 데보다 비싸니까. 뭐 목은 좋아요. 거기에 자리는 좋은 자리예요. 사람들 유동도 많고. 그러니까 주인이 그냥 했는데 이게 예? 그 가격이니까 오는 사람마다 너무 비싸네, 너무 비싸네. 그러니까 끌탕을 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끌탕하지 마. 하나님이 왜 손해보게 하시겠어?
아멘.
어? 하나님께 좋은 거 주셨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되는 거지. 어? 근심하지 마. 그런데 근심하고 앉았어. 왜? 그, 그분은 현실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왜? 그거 안 나가면 뭐 해야 돼? 나갈 때까지 세를 뭐 해야 돼? 아직 계약기가 있으니까 세 나가야지. <laughs> 다 또 나가야 되잖아요. 그게 또. 그러니까 끌탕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인이 마음이 바뀌어서 다운시켰어요. 월, 저, 보증금도 다운시키고, 예, 예, 월세도 다운시키고 이십만 원씩이나 대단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주인이 절대 그럴 사람 아니래. 그러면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지. 반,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근데 뭐 또 안 오니까 사람들이 보러 또 끌타고 앉았어요. 에휴, 그냥. 아니, 하나님이 일하시잖아.
아버지.
예? 여러분, 오늘 엘리야가 예, 여섯 번 기도합니다. 여섯 번 기도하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또 일곱 번째 기도하니까 뭐해요? 저 지중해 저 끝에서 뭐가 뭐만한 뭐만한 구름? 뭐 어마어마하게 큰 구름? 아니, 손바닥만한 구름. 근데 그것 보고 뭐해요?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요. 그는 큰 비의 은혜를 그는 믿어요.
아멘.
믿어요. 그래서 야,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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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 에, 아합이가 타고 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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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차를 겸비하게 해서 큰 비를 대비하게 하라. 왜? 비는 지금 안 와. 그런데 큰 비를 뭐 하게 해요?
어.
믿고 대비하게 하잖아요. 아니, 주님이 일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주인의 마음은 그럼 하나님이 곧 일하실 거 아니에요. 나는 뻔히 보이는데 그분은 못 봐.
왜? 두려운 거, 근심 거, 안 될 거. 그냥 그, 그 꽉 차 있으니까 못 보는 거예요. 그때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반드시 해주셔.
아멘.
해주셔. 아멘, 말로는 아멘이요. 근데 근심은 또 여전히, 아이고. 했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지난주에 다 됐어. 하나님 일하시는데 여러분 성령 충만하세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여줄 거예요.
아멘.
그냥 자그마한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도 큰 비의 축복을 볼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족같은 말한 구름으로 뭐해? 아니요, 그 구름이 큰 비를 가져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참, 여러분 다윗이 두려워하니까 도망가잖아요. 저 편안할 수 않았는데 가보니까 뭐해? 심히 더 두려운 일을 만나고 말잖아요. 우리 절대 여러분, 여러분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성령 충만함이에요.
아멘.
성령을 부어주셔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부어주실 때, 할렐루야, 우리가 은혜를 덧입고 은혜를 힘입고, 할렐루야, 새벽을 깨우는, 진짜로 어두움을 이기고 새벽을 깨우시는, 할렐루야, 귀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우리 연약하지요.
주님.
보고도 하나님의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 보고도 하나님 믿지 못해요. 큰 비를 보질 못해요. 왜 저까짓 겁니까? 저까짓 거 가지고 뭐 하라고요? 아니요, 하나님이 그것을 일하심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작은 것 보고도 큰 비의 은혜를 하나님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성령을 부어 주시리라 말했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힘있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항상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힘입어, 은혜를 힘입어 어둠을 박차고 나가 새벽을 깨우는 귀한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